샬롬, 김록이 목사의 영성 묵상. 영성 묵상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호흡을 세 번 들이쉬고 내쉬고 하면서 정신적 긴장과 피곤함을 풀어줍니다. 가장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저의 묵상글을 눈으로 읽고 듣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마음이 불타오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현존을 의식하지 못하고 여러 영성서적을 들춰보거나 특별한 방법이나 기술, 사람, 장소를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려 한다면 당신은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쉽사리 곁길로 빠져들고 어려움을 겪게 되는 본질적인 원인은 아직 하나님이 당신에게 전부가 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당신의 전부라면 어디를 가든지 어떤 사람들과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당신은 잘 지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 안에 머문다면 누구도 당신을 방해하거나 당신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에게 집중하며 그분의 현존을 인식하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끝날 때까지 눈을 감으시고 묵상글에 잠겨봅니다. 음악이 끝나면 오늘 하루 주님 의지합니다. 선한 영향을 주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기도하고 천천히 눈을 뜨시고 일상으로 돌아갑니다.